자, 현장에 도착했고요. 대표님 만나서 두 시간 반. <laughs> 아, 이제 서울 들어오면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, 아, 두 시간 반 걸렸습니다. 저기 어디야? 어, 세마에서, 오산에서. 자, 너무 고생했다고 대, 대표님께서 선물 하나 주셨습니다. 요거. 아, 붕어 싸마, 붕어 먹고 힘내라고. 하여튼, 자, 아, 여기 왔는데, 어, 우리 사장님께서는 이게 글자 있잖아요. 여러분들 그 간판 보면 이 막 글자가 되게 음, 아크릴로 잘 예쁘게 이렇게 막 현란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 엘이디 딱 싸가지고 만들잖아요. 그거를 만드시네요. 이제 글자를 이렇게 한 판에다가 폴리, 아까 보니까 어, 폴리카보네이트, 어, 그 다음에 아크릴 뭐 이런 거를 선을 쭉 따가지고, 어, 그렇게 해가지고 만드는데, 어, 저희, 저희한테 의뢰한 거는 약간 높이가 있어요. 높이가 한 사십 정도 있는 뭐 그런 알파벳들, 약간 입체적인 알파벳들을 가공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희 유튜브 보시고, 아, 어, 저희 딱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주셨다고 하네요. 감사하고요, 사장님. 예. 자, 견적서를 드렸고요. 어, 뭐 저희 매장에 있는 걸로 그냥 바로 그냥, 바로 그냥 가공할 수 있는 상황이네요. 보니까. 그래서, 어, 글자 가공, 뭐 예를 들면 아크릴이라든가 뭐 그런, 음, 폴리카보네이트 글자 가공, 뭐 약간 입체적인 글자 가공 하시는 분들, 막 공, 곡면이라든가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, 어, 비캠CNC 라우터로 그냥 한 방에 해결 가능합니다. 저희가 소프트웨어까지도 어, 할 줄 알기 때문에, 어, 저희한테 그 원캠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라우터 구매하시면 뭐 그냥 그, 그동안 이렇게 따기만 했다면 이제는 뭐 입체적으로 막 안에 포켓도 파고 그 다음에 라인도 못 따기도 하고 라인도 만드시고, 여기도 한 판 두꺼운 사십짜리, 사십 티짜리 두꺼운 거 한 판에다가 뭐 예를 들면 뭐 알파벳, 뭐 파리, 페리, 페리스 바게티 해가지고 쫙 이렇게 다 팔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그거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. 어, 예, 그 일오팔팔 삼공사오로 연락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